순종하라. 15,410번째 글. 김충일. 네 부모에게 순종하라. 네 부모를 공경하라. 네 형제를 사랑하라. 네 이웃과 화평하라. 부모에게 순종치 못하고 어찌 하나님께 순종하리요? 부모를 공경치 못하고 어찌 하나님을 공경하리요? 형제를 사랑치 못하고 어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과 화평치 못하고 어찌 하나님과 화평하리요? 순종하는 자마다 너희 땅 위에서 잘 되리라. 2021년 5월 19일 15,410번째 글. 시애틀에서.